안녕하세요. 네, 미로입니다. 자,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근데 모두 생겼, 야, 근데 이거 날개도 생겼잖아, 진짜 날개?
야, 민호야, 네 닉네임 뭐야?
이거 액세서리. 나 이거 미리, 나, 이거.
됐어!
아, 닥쳐 좀! 알았으니까. 아, 너 때문에 방금 진짜 못 찍잖아, 계속.
3분
근데 액세서리 생겼냐, 이거 액세서리?
네 닉네임 뭐냐니까?
나 미로 60, 나 밑공했다. 우와, 야, 이거, 야, 뭐냐?
내가 친구 신청했어. 뭐?
야, 액세서리 생겼는데 아무 액세서리 아무것도 없어.
나도 없어.
액세서리 어떻게 얻는 거야?
빨리 친구 좀 받아.
친구 신청. 오케이, 오케이.
친구 신청해.
여기 있네. 까까엑스. <laughs> 야.
아, 빨리 너도 들어와.
까까엑스.
어디로 들어가?
야, 나 까까미, 야, 나 이름 까까미로 바꿀래. 나 이름 까까미로 바꿀래. 아니, 나 그냥 안 바꿀랜다.
빨리 뭐 할 거야? 점령전도 있어, 점령전.
근데 얼음땡 한번 보여주자, 얘들아, 얼음땡. 야, 너.
그럼 내가 만든다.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얼음땡 한번 해보고 싶어, 얼음땡.
아, 비밀번호 해야 돼, 너.
비밀번호 해놔, 일단은. 일단 해놔.
1, 2, 3, 4 한다.
오케이, 오케이. 예. 들어올 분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방송 지금 보는 분들 들어오세요. 어쨌든.
뭐 없어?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오씨. 됐지?
손으로
말하는 비밀.
아, 해당 방이 존재하지 않는데. 미친. 내 결심해.
너 나갔어.
아이씨.
네가 만들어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만들게.
뭐야?
아, 뭐, 아.
이거 걸지 말라.
1호 방송 찍는다. 1호 방송. 비밀번호 안 걸게, 그냥. 얼음땡 맞지, 얼음땡. 근데 대충 얼음땡 뭔데, 뭐 어떻게 한 거야?
너 레벨 몇이야?
나 레벨 11.
난 5인데.
근데 얘가 대충, 야, 근데 소연아, 레벨 대충 어떻게 한 거야, 그거?
뭐가?
야, 간다, 나.
뭐?
대충 근데 얼음땡 어떻게 한 거야? 얼음땡 모드는? 아, 씨발, 나 가까이 땡 해버렸다.
그냥 얼음이 있잖아. 얼음 하면은 일단 네가 얼음
네, 안녕하세요. X입니다.
오!
네, 오늘은 얼음땡 모드를, 좀비고 얼음땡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땡 하는 거야.
오.
모드를 해볼 건데요.
어, 예. 아, <laughs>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몇 명 대 시작할까요?
실버라이트가 누구야?
모르는데. 몇 명 대 시작할까요?
네, 엑스님은, 엑스님!
8명 때 시작해요.
엑스님, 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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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방.
시간 뭐예요?
와, 얼음땡 말한다. 개웃겨. 와, 개귀엽다, 애들.
아, 얼음 언제 시작될까? 아니, 언제가 좋을까?
땡, 얼음, 땡, 얼음, 땡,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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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 나도 살려줘.
어딨어?
아, 됐다.
땡, 땡. 얼음, 얼음, 얼음.
야, 다 얼음 해봐.
다 얼음 해봐. 야, 다 얼음 해봐, 해봐.
해봐, 그러면 게임 끝나.
야, 근데 다른
오야, 뭐야, 이 아저씨.
아, 얼음 하라고 했다.
우와, 진짜, 얘 이분 뭐야?
야, 게임 시작해, 그냥 이렇게 하고.
도깨비 개무서워, 씨발. 액세서리구나.
야, 8명이야, 시작해!
오케이, 오케이. 자, 개인 시작하겠습니다.
얼음. 아, 얼음이 사라졌어.
빰.
안 돼! 얼음!
아냐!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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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얘 누구야? 누가 술래야? 얘들아, 죽이기 방법도! 아! 모르는 사람이 술래야.
안 돼! 수민님!
아, 술래가 술래래.
젠장.
아, 얼음이 왜?
다 얼음하면 안 돼.
아, 예! 이리 와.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얘 누구야?
나 공격적인 아닌데.
이리 와. 이리 와.
와, 씨!
이리 와, 너! <laughs> 세상에. 아니지.
미로.
밀어, 이리 와.
아! 미로님 살려! 근데 원래 이거, 이 소리 나냐?
밀어, 이리 와.
내 컨트롤 개좋지, 씨발. 떼헷!
미친. 이렇게 나네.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수민님 thank you! 야, 수민님 잘하시네.
아, 뒤질 뻔했다.
야, 근데 그거 원래 그 소리 나냐, 여기서?
술래 좋게.
와, 와!
좋아.
땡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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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딱 씨발!
아!
<laughs> 에베베베베. 야, 그거 가만히 있지 말라. 가만히 있는 거 에바다.
그런데?
3, 2, 1. 오케이, 기간! 야, 재밌다. 이거 개재밌다, 씨발. 야, 계속 할래, 얘들아?
그래? 맘대로.
이 좀비고 2편이다, 얘들아.
와우.
고고, 고고.
아, 살려주세요.
아름깨, 아름깨, 아름깨.
고고. 시작해.
<laughs> 어, 개재밌다. 야, 야, 너도 해.
미친. 삭제.
니 닉네임 뭐였지? 어.
네.
나 공주의 구미.
어?
구미, 나 공주의 구미.
안녕, 이거요.
야, 얘, 구미야, 구미, 구미 너도 해.
너 빨리 그거.
아, 야, <laughs> 개 무서워, 술래.
너 빨리 그거 딱, 아니, 다운받아.
저는요, 양치기 소년이에요.
와, 이거 받았어. 아, 나 이거 이전
<laughs>
땡, 가마.
오.
오, 야, 나 방금 술래 앞에 있어서 바로.
<laughs>
와!
뭔가 웃기다.
야, 근데 이거 슬라이드 가능하면, 야, 근데 이거 있잖아. 얼음된, 땅이 얼음이잖아, 얘들아. 땅이 얼음이니까 이게 슬라이드 가능하면 재밌겠다. 그치? 슬라이드. 땡, 얼음, 땡, 얼음, 땡, 얼음, 땡, 얼음, 땡. 야, 여기서 화살 쏘면 좋겠다, 화살 쏘면.
화살 쏘면 애들이 떨어져.
그 공격 있잖아, 공격. 오케이, 술래 패배. 야, 니 소리, 야, 소리 좀만 줄여. 야, 소연아, 니 그거 좀만 줄여.
나?
소리 좀만 줄여.
오케이.
너무 크다. 야, 딱 좋다. 원래 이게 들리는 거구나, 여기 얼음땡에서 자체가.
<laughs> 살려주세요.
아! 야, 나 지금 유령이다. 와, 이거, 야, 근데 이 유령 개념 있다. 나 지금 블랙공주 뒤에 있거든? 야, 니 나 보이냐? 안 보이지? 나 지금 너 옆에 있어.
이란, 안녕.
이게, 가까이 있어, 얘야.
얘.
야, 야, 계속 하게 눌러.
맞았어? 얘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야, 구미야, 니도 들어와. 야, 얘 다 나가, 얘 다 나가.
얘 닉네임 뭐라 그래?
다 나가, 얘 다 나가.
너 선생님도 뭐였지?
다 나가, 얘들아. 야, 개인 다시 할게. 자, 여러분들 뭐 할까요?
우리 정령정 가자, 정령정.
점령전 오케이. 원래 있었어. 점령전 원래 있었어. 점령전 카레부터. 다 할 수 있지? 소연이가 레벨 5, 너는 레벨 몇이야? 3 그 못해, 점령전. 야, 그럼 폭탄 못 하자, 다 같이.
왜냐면 그거 다른 분들 할 수 있거든.
아까 했어, 초대.
야하, 빨리 초대해.
블랙공주 초대. 오케이.
초대됐나?
예.
야, 빨리 들어오삼. 어, 가까이 들어왔네.
안녕?
이거 어떤 거야?
이거.
와, 여기서 내가 레벨 제일 높아. 나 좀비 개 많이 썼거든, 옛날부터.
아싸! 저장된다.
아, 정말?
야, 구미야, 너 빨리 야, 근데 구미 진짜 친추돼야 돼, 구미 친추.
8이야.
친추돼야 돼.
아, 이거 블럭 좀 먹고.
내가 그냥 할까?
이게 거의 거의 이게 폭탄 모드가, 폭탄이 거의 다 이게 그거야.
다 있어, 여기 있는 사람. 아, 내가 할게. 내가 한다고 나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이렇게만
야, 구미, 너 나한테 그거 보내. 너한테 친추 보내. 나 닉네임 이거야.
기다려, 나 초대하고.
야, 좀 이따 보내, 좀 이따 보내, 좀 이따 보내.
기다려.
몇 분 되냐?
니 이름 뭐였지? 위로? 위로? 그냥 초대받아.
야, 좀 이따 해.
좀 이따, 좀 이따.
아, 초대했는데.
나의 화살은 강력하지.
했는데 거들려.
야, 니 그거나, 나 농구공이다.
아,
뭐야? 이거 해당하지 않는데?
내가, 야, 니 이름 뭐더라? 블랙공주?
응.
야, 나 미로 603.
아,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내 2편 여기까지.